오늘 소개할 애니메이션 영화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개봉한 라스트 유니콘입니다. 라스트 유니콘은 줄스 베스와 아서 랭킨 주니어가 공동 연출하고 피터 에스 비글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동화적 외형 속의 시간, 상실, 기억이라는 성숙한 주제를 조용히 침전시킨 애니메이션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애니메이션 가운데서도 유난히 서정적이고 철학적인 결을 지니고 있습니다. 라스트 유니콘은 숲속에서 평화롭게 살아가던 유니콘이 어느 날 자신이 세상에 남은 유일한 유니콘이라는 슬픈 사실을 깨닫고 사라진 동족을 찾아 기나긴 여정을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이 유니콘은 다른 유니콘들이 갑자기 사라진 이유를 밝혀내기 위해 인간 세계로 위험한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이 여정은 불멸의 존재가 시간과 죽음이 지배하는 인간 세계로 스며드는 과정으로 그려집니다. 유니콘은 마녀의 저주로 인간 여성 레이디 아말시아의 모습으로 변하게 되고 이 변신을 통해 처음으로 유한한 삶의 감각을 경험하게 됩니다. 고독한 여행 중 유니콘은 어설프지만 마음 따뜻한 마법사 슈맨드릭 그리고 유니콘의 존재를 진심으로 믿고 존중하는 몰리라는 매력적인 여인을 만나 함께 동행하게 됩니다. 슈맨드릭은 유니콘을 돕기 위해 용감하게 마법을 쓰지만 아직 실력이 부족하여 서툴기 그지없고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몰리는 유니콘의 슬픔을 이해하고 진심으로 위로하며 그녀를 돕습니다. 이들은 함께 붉은 황소의 무시무시한 비밀을 파헤치고 어둠 속에 갇힌 사라진 유니콘들을 구하기 위한 위험천만하고 가슴 벅찬 모험을 시작합니다. 영화 전체는 몽환적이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 그리고 아름다운 색감과 섬세한 그림체, 가슴을 울리는 서정적인 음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지미 웹이 작곡한 영화의 주제곡은 영화가 개봉한 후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진한 여운을 남기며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라스트 유니콘은 삶의 진정한 의미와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조용히 던지는 철학적인 작품입니다. 영화 라스트 유니콘은 순수함과 잃어버린 희망의 상징으로 어른들에게는 잊고 지냈던 아름다운 동심을 다시금 떠올리게 해주는 소중한 역할을 합니다. 덧붙여 늙어가는 해거드 왕의 고독한 모습은 시간에 대한 인간의 근원적인 두려움과 덧없는 욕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붉은 황소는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을 파괴하려는 맹목적인 힘을 상징하며 유니콘과의 피할 수 없는 대결은 결국 선과 악의 숙명적인 싸움을 보여줍니다. 여정에 동행하는 인물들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상실을 체현합니다. 서투르지만 선의를 지닌 마법사 슈맨드릭은 실패한 꿈의 잔해를 안고 살아가며 몰리 그루는 젊음과 사랑이 지나간 자리에 남은 공허를 온몸으로 증언합니다. 이들은 유니콘의 순수함에 기대면서도 동시에 그 순수함이 인간 세계에서는 얼마나 쉽게 훼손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니콘은 인간의 몸으로 사랑과 두려움을 경험한 뒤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그녀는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인간으로서의 기억과 슬픔을 간직한 채 불멸로 돌아간 유니콘은 영원함이 반드시 축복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라스트 유니콘은 애니메이션이라는 매체를 통해 잃어버린 것만이 기억된다라는 상실의 역설을 가장 섬세하게 구현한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화려한 결말 대신 조용한 잔향을 남기며 상실을 경험한 존재만이 세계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할배 동화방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